쪽으로 서로 이어져 있어요. 죽순이 바로 대나무의 어린 순이에요. 죽순은 어떻게 자랄까요? 싹이 나왔어요. 죽순의 싹은 땅속 줄기의 마디에서 나와요. 마디 하나마다 싹이 하나씩 나오지요. 추운 겨울 싹이 부풀어요. 천천히 자라요. 따뜻한 봄이에요. 죽순이 땅 위로 쑥 얼굴을 내밀어요. 이제 부드럽고 맛있는 죽순을 먹을 수 있어요. 껍질을 벗겨보았어요. 죽순을 먹으려면 뜨거운 물에 데쳐서 껍질을 하나씩 벗겨내야 돼요. 껍질은 마디 한 마디에 한 짝씩 붙어 있지만 너무 많은 껍질에 둘러싸여 있어서 껍질을 모두 벗기려면 아주 작은 죽순이 나와요. 죽순은 잘랐어요. 죽순 속에는 많은 방들이 있어요. 죽순을 반으로 뚝 잘랐더니 향기로운 냄새가 풍겨요. 그런데 땅속에 그냥 놓아둔 죽순은 어떻게 될까요? 죽순의 많은 방에는 비밀이 있어요. 18쪽에서 19쪽에서 확인하세요. 일단 볼게요. 쑥쑥 자라요. 땅 위로 얼굴을 내민 죽순은 아주 빨리 자라요. 하루에 어린이 키만큼 자라는 죽순도 있답니다. 죽순은 이렇게 빨리 자라는 데에 이유가 있답니다. 방이 많아요. 죽순은 잘랐을 때 보였던 작은 방들이 점점 커지고 있어요. 죽순은 자라면서 작은 방들이 한꺼번에 커지기 때문에 키가 빨리 자라는 것이에요. 대나무가 되면서 마디와 줄기가 딱딱해지고 통 모양으로 변하지요. 가지가 나왔어요. 껍질을 벗기고 한참 지나면 대나무 마디에서 어린 가지가 나와요. 잎이 생겼어요. 어린 가지 끝에서 잎이 나왔어요. 바람이 불면 사라락 사라락 소리를 내며 흔들리지요.
대나무가 되었어요. 키가 큰 대나무가 되었어요. 이제 죽순을 덮고 있던 단단한 껍질은 하나도 남아있지 않지요. 여러분도 죽순처럼 건강하게 무럭무럭 자라세요.
안녕.
자, 죽순 이야기도 한번 읽어볼게요. 폭대죽이랑 금령죽, 오죽, 깃가죽, 왕대라고 있고 키가 큰 대나무도 있어요. 맹조대, 죽순대, 대마죽이라고 있네요. 네. 자, 지금까지 멍멍짖지마티비였습니다. 안녕.
안녕.